네, 사냥을 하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일단은 이런 식으로 특정 장소들이 물음표가 되어 있어요. 미지의 장소라고. 이 해당 지역도 미지의 장소라는 곳인데 가까이 접근하게 되면 밝혀집니다. 이 같은 경우는 아군이죠. 골든 패스라고. 적들은 이제 이 게임의 최종 보스인 페이건민의 수하들이죠. 왕실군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F키를 눌러서 부술 수도 있습니다. 물론 부서지는 오브젝트는 한정되어 있고요. 어, 이 위치에 깔 수 있는 상자가 있다고 뜨는 것 같은데 그런 게 없군요. 예, 일단은 현재 지역엔 승냥이가 나온다고 하지만 승냥이가 안 보이네요. 그러면 이 사슴처럼 생긴 삼바라, 삼바가 있는 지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마침 잘 나왔는데 이 파크라이 포에서는 어, 잠시만요. 아, 이런 식으로 독수리가 공격을 합니다. 예전에는 뒤에, 어, 뒤에서 갑자기 나오는 바람에 놀래서 그렇지 지금은 뭐 익숙하니까요. 이런 식으로 독수리가 오게 되는데 맞추게 되면 떨어집니다. 저기 시체가 떨어졌죠. 일단 이 아까 설명드려 했던 거 먼저 설명드리죠. 이게 루, 루프처럼 생겼는데 루프가 맞습니다. 이렇게 땡기고 마우스 오른쪽 키 누르면 뒤로 떨어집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해서 떨어지고 C키 누르면 분리되죠. 어, 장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하면 올라갈 수 있어요. 간혹 이렇게 올라갔는데 올라가자마자 독수리가 공격하는 경향이 있답니다. 뭐 다른 건지 모르겠지만, 아, 마침 잘 나왔네요. 동물들이 있는데 지금 도망가고 있는 이유가 저 승냥이가 바랄이라는 생물 같은데 쫓아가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육식동물과 인간, 초식동물들이 도망다니고 서로 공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물론 초식동물은 도망가지만요. 코뿔소나 코끼리는 어, 뿔이나 상아로 공격하긴 하는데 어, 승냥인데 화살이 한 번만이 되진 않아요. 두 번 정도는 써야 되죠. 이렇게 화살로 죽이면 가죽을 두 개를 얻습니다. 지금 이 위치에 한 마리가 죽어 있는 것 같은데요. 새군요. 깃털이고, 독수리 같은 경우도 독수리의 깃털이나 검독수리의 깃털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소리, 방금 이 소리는 아마 저기 있는 삼바들의 소리인 것 같군요. 시프트 키로 달리다가 C키를 길게 누르면 이렇게 슬라이딩 할 수도 있습니다. 어, 저게, 어, 저런 식으로 뜨는 거는 까마귀죠. 송곳니가 떠야 독수리입니다. 이런 식으로 엔피씨들도 있는, 이런 모습 볼 수 있는데요. 어, 이런 식으로 수리를 대신해 줄 수도 있습니다. 뭐 사실 수시, 수리를 대신해 준다고 해서 달라질 건 없지만요. 뭐 플레이어가 차를 뺏어서 탈 수는 있겠지만, 아, 음? 무슨 소리죠? 차가 지나가면서 사람을 쳤나 싶기도 하고. 보통 이렇게 밑에 보면 저기네요. 동물이 있습니다. 조준만 해도 마크가 뜨긴 뜹니다. 아, 안 맞았네요. 육식동물도 캐릭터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화살을 맞으면 도망갑니다. 하지만 발각되면 공격하러 오죠. 일단 저 동물 한 마리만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죽이는 게 아니라 사냥한다고 해야 되나요? 어, 뭐 그게 그거지만, 아이고 너무 가까이 갔나 본데요. 네, 이 정도면 아, 멧돼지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간혹 멧돼지도 돌진하더라고요. 화살을 취소하고 조금 가까이 가보겠습니다. 아이고, 지나가는 길에 이런 식으로 어, 풀, 풀을 따는 게 아니라 어, 이렇게 딸 수도 있습니다. 저기까지 왔는데요. 어, 위치가 자, 이렇게 아우, 또 안 맞은 것 같은데 정말 잘 안 맞네요.
네, 이제 맞았군요. 식으로 화살은 맞았을 때 회수를 할 수 있습니다. 아까 나왔던 거죠? 이럴, 이것들을 올려서 여기서 다른 지역으로 타잔이나 스파이더맨처럼 넘어가는 것도 가능합니다. 이제 로프를 분리를 잘해야겠죠. 그리고 그냥 일반적으로 있을 때는 낙하산을 펼칠 수 없는 것 같은데 나중에 이제 상점에서 윙슈트라는 걸 살 수 있는데요. 그걸 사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. 예전에 트랜스포머 영화에서 나왔던 거죠. 그 날다람쥐처럼 생긴 작은 막을 이용해서 움직이는 건데 이렇게 가다가도 나무에 부딪히면 죽습니다. 낙하산을 타고 가다가도 나무에 부딪히면 죽어요. 아침에 여러 번 당했죠. 뭐 이런 식으로 되고 이렇게 뭐 이거는 그냥 버티면 네, 불이 탔군요. 아무튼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